안녕하세요. 시니어월드 구독자 여러분. 잠깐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혹시 매월 나가는 국민건강보험료 때문에 한숨 쉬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또 보험료 나갔네 하면서 통장 잔고를 보며 고개를 흔들어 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왜 이런 질문을 드리냐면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저희 채널에 이런 댓글이 올라왔어요. 78세 김씨 할머니의 사연이었는데요. 선생님, 저는 매월 보험료로 85,000원을 내고 있어요. 기초연금 받아봐야 얼마 안 되는데 보험료만 해도 벌써 부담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병원은 더 자주 가야 하는데 보험료까지 이렇게 부담스러우니 정말 답답해요. 뭔가 도움받을 방법이 없을까요? 이 댓글을 보는 순간 가슴이 정말 아팠어요. 김 할머니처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깜짝 놀랄 소식이 있습니다. 2025년 7월 1일부터 국민건강보험료 감액 제도가 새롭게 시행되는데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혜택이에요. 김할머니 같은 경우 매월 85,000원 내던 보험료가 얼마나 감면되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김할머니가 새로운 제도로 얼마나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5,000원? 1만원? 아니면 2만원? 정답은 무려 월 34,000원. 1년이면 40만원이 넘는 금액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혜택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 해요. 그리고 언제 신청하느냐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 금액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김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이 놀라운 혜택을 놓치지 않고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만들어줄 이 제도에 대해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김할머니가 어떻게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 건지 궁금하시죠? 사실 이 제도가 생긴 데는 깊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 중 절반 이상이 보험료가 부담스럽다고 답했다는 사실을요. 정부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특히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시니어 세대의 경제적 어려움이 더욱 심각해졌거든요. 아, 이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병원은 더 자주 가야 하는데 보험료 부담까지 이렇게 크면 안 되겠다. 바로 이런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소득 수준과 연령을 동시에 고려한다는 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단순히 소득이 낮으니까 도와드릴게요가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니까 더 많이 도와드릴게요 라는 철학이 담겨 있어요. 이전에는 어땠냐고요? 기존에는 의료급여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만 보험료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분들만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현실은 어땠나요? 나는 의료급여 수급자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보험료가 부담스럽지 않은 건 아니야.
이런 중간지대에 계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바로 중산층 시니어분들이요. 이번 새로운 제도는 바로 이분들을 위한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기존에는 월 소득 150만 원이 넘으면 아, 그럼 도움이 필요 없겠네요 했는데 이제는 65세 이상이면 월 소득 200만 원까지도 일정 비율의 감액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어? 그럼 나도 해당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여러분도 해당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1단계 기본소득 기준. 65세 이상 개인은 월 소득 200만 원 이하, 70세 이상 개인은 월 소득 220만 원 이하, 75세 이상 개인은 월 소득 250만 원 이하가 기준이 됩니다. 다음 2단계 가구 소득 기준. 1인 가구는 월 소득 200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월 소득 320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월 소득 410만 원 이하가 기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득의 범위입니다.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연금소득 등 모든 소득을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연령대별로 차등 혜택을 제공하는 것도 이번 제도의 특징입니다. 65세에서 69세 중 소득 하위 30%는 보험료 20% 감액, 소득 하위 50%는 보험료 10% 감액, 70세에서 74세 중 소득 하위 40%는 보험료 30% 감액, 소득 하위 60%는 보험료 15% 감액, 75세 이상에서는 소득 하위 50%는 보험료 40% 감액, 소득 하위 70%는 보험료 20% 감액이 됩니다. 또한 가구 구성에 따라서도 혜택이 달라집니다. 65세 이상 독거 시니어의 경우 일반 기준보다 10% 추가 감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독거 노인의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한 특별 조치예요. 그리고 부부 모두 65세 이상인 경우 부부 합산 소득이 320만 원 이하면 각각 개별 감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 방법. 1단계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접속. 보험료 감액 신청 메뉴 선택. 2단계 신청서 작성. 기본정보, 소득정보, 가구 구성원 정보, 은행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3단계 서류 첨부. 소득 증빙서류, 가구 구성 증빙서류, 통장, 사본 업로드를 하면 끝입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오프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 장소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각 지사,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7월 1일부터 연중 상시 신청 가능하지만 단 소급 적용 기간에 주의해야 합니다. 소급 적용 규칙은 7월에서 9월 신청 시 7월부터 소급 적용, 10월에서 12월 신청 시 신청월부터 적용, 다음해 1월 이후 신청 시 신청월부터 적용이 됩니다.
김할머니 같은 경우 7월에 신청하면 7월부터 소급해서 감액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10월에 신청하면 10월부터만 적용됩니다. 빠른 신청이 정말 중요해요. 그럼 실제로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김할머니는 78세, 독거, 월 소득 120만원입니다. 기존 보험료는 월 8만 5천원인데 적용 감액률은 75세 이상, 그리고 독거 특별 혜택으로 40%입니다. 감액 후 보험료는 월 5만 1천원으로 월 절약액은 3만 4천원, 연간 절약액은 총 40만 8천원입니다. 다음은 박씨 부부 사례인데 남편 72세, 아내 70세, 월 소득은 280만원입니다. 기존 보험료는 월 15만 6천원이었지만 적용 감액률 15%를 받아서 감액 후 보험료는 월 13만 2,600원, 월 절약액은 2만 3,400원으로 연간 절약액 총 28만 800원입니다. 다음은 가족 구성별 절약 사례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먼저 독거 시니어의 경우 평균적으로 월 3만원에서 5만원, 연간 36만원에서 60만원까지 절약 가능합니다. 다음 시니어 부부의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월 2만원에서 4만원, 연간 24만원에서 48만원까지 절약 가능합니다. 이 금액이면 한 달에 한 번 맛있는 식사를 하거나 건강보조식품을 구입하는 데 충분한 금액이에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2025년 7월 1일부터 시행되는 국민건강보험료 감액 제도는 정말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해야 할 일을 정리해보면, 첫째, 내가 감액 대상인지 확인하기. 둘째, 필요 서류 준비하기. 셋째, 7월 1일부터 즉시 신청하기. 김할머니처럼 보험료 부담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이제 걱정 덜으셔도 됩니다. 이 제도를 통해 경제적 부담을 덜고 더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 시니어분들께도 이 소중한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시니어월드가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